자, 이제 내담자 중에서 되게 어, 생각이 어찌 보면 인지 좀 오류라고 볼 수도 있고, 어떤 부분에서는 약간 좀 공상적이다, 망상적이다 이런 사고가 있는 성인 내담자, 이 부분을 어떻게 직면해야 될지, 이제 직면하면 상담을 중단하고 떠나야 될 것 같은, 떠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한번 이제 심리를 개입하기 전에 내담자 심리를 먼저 한번 볼게요. 우선은 그 공상의 내용이나 뭐 공상의 내용이 이렇게 현실에 없는 일을 상상하고 하고 있는 부분이 이제 망상인데, 헤어진, 헤어진 그 자니, 본인의 이성 친구가 뭔가 인스타그램이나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린 걸 보고 어, 안, 안 힘들고 힘든 척 하고 있네, 이렇게 이제 생각한다라는 거. 그 다음 또, 어, 뭐, 나한테 미련이 있으니까 저렇게 내 여자친구를, 내 친구들을 에스엔에스에서 안 끊지, 이렇게 해서 이제 나한테 그 이성 친구가 호의가 있다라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생각을 이제 상담 도중에 얘기를 했을 때 상담사가 이 부분이, 아, 어, 어떻게 이제 이 부분을 직면해야 되냐 볼게요. 우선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봤을 때 이것의 이제 내용의 밑에를 보면 우리가 이런 약간 공상적인 것들을 우리 모두 다, 저도 그렇고 다 해봤어요. 이걸 언제 주로 하나요? 어렸을 때 다 이런 이제 생각들을 거의 다 거쳐봐요. 저는 어렸을 때 뭐 생각 속에서 어, 내가 이렇게 이런, 이런 대단한 사람인데, 어, 사람들이 막 나를 이런다라는 자기 중심적으로 내가 괜찮아서 저 사람들이 나를 모시고 갈 거다, 뭐 어쩔 거다, 이런 이제 그 공상적인 사고, 가대, 이게 좀 쉽게 말하면 가대 망상, 과대적 자기 표상이라 그래요. 대상관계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다 사실은 우리가 해본, 해봤단 말이에요. 이런 거를. 그러니까 그거는 어렸을 때 다 아이들 발달상 할 수 있는 정도야. 근데 이제 이게 성인인데, 성인이면 아, 헤어졌다? 그래? 이래 현실적인 것들의 현실계를 봐야 되는 거예요. 성인은. 지금 이 이야기는 상상, 공상의 이야기예요. 그건 주로 누가 그러냐면 어린애들이 발달상 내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내가 이런 괜찮은 사람이다, 이런 이제 상상을 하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자라나면서 놀이를 통해서 어, 상징의 세계로 넘어가요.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는 상상의 세계에 있다가 어른들은 이제 학교를 가게 되면 현실 세계를 가는 거야. 유치원에 갈 때. 내가 공주인 줄 알았어. 음, 나 이쁘고 나 뿜뿜이 내가 세상에 최고, 내만 공주인 줄 알고 대단하다고 상상을 했는데 유치원을 가보니까 공주가 나만 있는 게 아니라 누가 있어요? 얘도 공주, 쟤도 공주, 모두 다 공주님이야. 다 똑같네. 이게 이제 현실을 보는 거야. 좌절. 그러니까 이 상상에 가졌던 내 것이 현실에서 좌절되어짐으로써 사람이 통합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이게 공주가 아니구나. 다 똑같은 막 비슷한 과 공주네. 나만 있는 게 아니라 다 뭐 저런 공주가 있네. 그래서 울기도 하고 좌절하면서 이거를 통합해 가는 거예요. 이게 위니컷이 말하는 적절한 좌절을 경험하면서 통합의 과정을 거치는 거죠. 자아발달사. 근데 이 부분이 어떤 이유로든지 간에 발달이 통합이 안 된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멈추어져 있는 상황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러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부모가 아이고 우리 공주 이쁜 애기 오고 이렇게 이제 사실은 이런 정말 대단하다고 인정을 해줘야 돼요. 어휴 정말 예쁘다. 어휴 이쁘다. 이렇게 이제 뭔가를 해줘야 사실은 여기서 빠져나오고 적절한 또 좌절이 있어야 빠져나오고 통합이 돼요. 근데 너무 이 왼쪽에서 상상의 세계에서 거대한 것만 있지 좌절을 안 준 경우는 어려워요, 통합하기가. 또 이것을 경험이 없는 경우도 통합하기가 어려워요. 현실만 계속 보여준 경우는. 그래서 이 중간의 상징 세계에서 놀이치료라든가 아니면 놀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아이들이 놀이를, 놀잇감을 하잖아요. 인형놀이를 하면서 내가 공주야. 뭐 너 내가 이러 너 내가 너 버릴 거야 이러면서 막 그 놀이를 하잖아요, 아이들이. 그 놀이가 사실은 상징계예요. 그래서 그 상징계를 통해서 내가 회복되어져 가는 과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 개의 단계를 거치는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지금 이 상상계에서 이 상징계를 거치지 않고 어른이 돼버린 어른이 참 많다는 거죠. 그러면 어렸을 적에 이 가대적인 것들의 자기의 가대적 자기 욕구라는 건 어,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오, 내가 정말 대단하지. 이런 것들을 욕구를 다 누구나 충족받기를 원해요. 근데 이 부분이 어, 나르시스틱 인저라 그래요. 자기 애적 욕구. 이 욕구가 충족돼야 되는데 그것이 좌절이 될 때 손상, injury 돼가 돼요. 그 손상이 일어나요. 그럼 손상이 일어나면 이거를 끊임없이 복구하려고 하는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남자친구라든가 결혼의 그 배우자라든가 아니면은 뭐 부모가 안 되면은 부모 대리자를 만들어서 이 부분을 하려고, 부모도 안 되면은 이제 직장에서라든가 어떤 관계라든가 이 관계 안에서 이 나르시스틱 어, 이런 그 가대적 자기를 어, 실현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뭔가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이런 부분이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할 수도 있어요. 이상, 이상화를 꿈꾸면서 모델을 보고 열심히 하는 거죠. 그게 잘못됐다고 볼 수는 없는데 이게 내가 이렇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현실에서 이 두 개를 공유를 하면은 괜찮아요. 근데 이런 것을 인지를 못하고 계속 이것만 추구하고 내가 계속 잘났다고만 생각하는 것이 문제란 거죠. 아, 내가 아유 이런 좀, 좀 이렇게 좀, 좀 가대적인 자기 이런 표상이 좀 크죠. 아, 내가 좀 잘난 체를 많이 하지. 이렇게 자기가 자기 모습을 알고 열심히 잘난 체를 하면은 그건 자기를 치료하기 위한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알고 잘난 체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하고 잘난 체를 하는 건 괜찮아. 왜? 치료 과정이니까. 그러니까 상담에서도 마찬가지고 현실에서도 그것들 우리가 뭔가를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를 하고 해 나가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이 narcissistic injury를 회복해 가는 과정이 여러 가지인데, 하나는 상담을 통해서 정말로 이제 심각한 사람은 해야 되고, 그러지 않는 경우는 일상에서도 아유 내가 이게 좀 이런 게 부족해서 어렸을 때 이런 게 손상이 많이 돼서 아유 상처 보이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그래야 내가 회복되어지거든. 이렇게 알면은 괜찮아요. 그럼 아는 거를 뭘 보고 하냐면 다른 사람이 자기에게 피드백을 할 때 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으면은 아는 거야. 그런데 다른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얘기하잖아. 그러면은 나만 잘났고 다른 사람이 얘기한 걸 못 받으면은 내가 막 깨져버리는 거야. 다른 사람이 얘기하면 내가 없어져 버리는 것처럼 너무 쪽팔려서 정말 너무 부끄러워서 내가 얼굴을 들 수 없어요. 그러면은 어, 이거, 이것은 좀 치료를 받아야 되는 수준인 거죠. 어, 내 혼자로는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내담자의 심리 구조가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상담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먼저 지금 직면은 아직 뭐, 아이고, 직면은 아직 지금 해서는 안 되는 단계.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먼저 받아줘야 돼. 아, 그러셨냐? 어떻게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고 했냐? 계속 이제 이 지금 narcissistic 그런 이제 need, 욕구, 이거를 충족시켜야 돼요. 왜? 뭐 때문에? 라포를 형성하기 위해서. 부모한테 받아야 되는데 어떤 이유든지 간에 엄마한테 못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초기 단계 라포 형성 단계에서는 이걸 받고 싶어해요. 그러면 상담자가 어떻게 받아요? 그 사람의 욕구를 충족시켜줘야. 없는 거를 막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담자가 말한 것들을 자료를 가지고 그걸 그대로 돌려줘. 그렇게 사랑을 많이 받고 예쁘게 자라셨다면 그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근데 그 사랑이 그때부터 언제까지 계속 있었어요. 그 나한테 준 사랑의 사람이 몇 명 정도 됐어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이 남은, 내가 꽉 찼다고 느껴진 백이라고 기준했을 때 어, 누가, 누구의 사랑이 가장 진하게, 색깔로 말하면 백 퍼센트 순도 누굴까요? 어떤 것이 그럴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쭉 얘기를 해.
그러면 그런 것을 이렇게 사랑을 받았는데 여전히 내가 이 부분을 지금도 추구하고 있네요. 이렇게. 이러면서 이제 이 욕구를 계속 인정해 주면서 마지막에 하나 싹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나 이렇게 옆에다 그냥 숟가락을 하나 올리는 거예요. 그래 알아차리도록. 지금은 라포를 형성하는 단계다. 그러니까 라포가 좀 됐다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내담자가 어 지금 현재의 관계에서 그렇게 볼품없는 사람, 나는 이렇게 지금 대단하고 사람들이 어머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어 이렇게 사랑도 받고 모두 다 잘하는데 내 남친은 별 볼 일도 없고 뭐 뭐가 잘났어? 뭐 잘난 거 보면 하나도 없는데 내가 볼 때 너무 손해일 것 같다. 우리 저기 민들레님께서. 근데 왜 그 사람을 다시 만나려고 하는지, 내 안에 뭐가 그렇다고 보세요 하고 이 사람이 원하는 욕구가 뭔가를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기. 그러면 이제 그 욕구가 나르시스틱 욕구일 거예요. 나를 인정해주고 아, 예쁘다 그러고 그 다음에 온전히 나한테 집중해주고 어, 너 예쁘다. 아, 너 정말 괜찮아. 어, 너 세상에 너만큼 예쁜 애가 없어. 너가 꽃 중에 꽃이다. 난 너 있으면 하나로 모든 게 만족해. 이러면 그냥 끄박 가는 거야, 이런 사람은. 그러면 그냥 그곳이 어? 십억짜리 건물을 주는 것보다 나한테는 더 큰 거예요. 이러, 이, 이게 받고 싶은 부분이니까. 그것을 채워주는 부분일 수 있어요. 상대가. 그러면 그 사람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내가 왜 이 사람이 필요한지에 대한 욕구를 구체적으로 알도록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욕구를 아버지가 채워줬는데 지금 아버지가 그것을 채워줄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걸 다른 사람에게 채우려고 하는. 근데 이제 또 뭐 삼 학년이면은 이성을 통해서 채우고 싶은 그 욕구도 사실은 필요한 거죠. 음, 그러면 내가 아버지한테 받았던 이전의 사랑과 내 이성 친구가 나한테 채워줬던 것을 뭐가 다르고 뭐가 똑같은지 이거를 또 보게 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자기를 보게 하는 거예요. 이 욕구를. 보면 지금 뭐 나무 그림에서도 백세 굉장한 큰 욕구잖아요. 나한테 있는 부분들. 그리고 너무 이 욕구가 크기 때문에 사람 그림에서 잘려버리잖아. 이 머리만 있잖아요. 예, 위에. 어, 여기 얼굴만. 얼굴만 있고 사실은 어, 나머지가 없어요. 이게 그 말은 이렇게 이 생각 속에서 이런 계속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 나 스스로에 대해서 봐라. 나 자신을 다시 바라보고 있어요. 뭐 하고 있냐 함께 생각하는데 나 자신을 다시 바라본다. 이게 이제 나르시스틱한 욕구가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그 부분에서 내가 마치 거울 속의 신이라는 그 리주토가 쓴 책 안에 거울 속의 신이라는 그 사례가 있어요. 내가 마치 거울을 바라보고 있는데 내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신의 일부분인 것 같아요. 이러면서 자기를 거대하게 얘기하는 그런 어, 그 리주토의 그 살아있는 신의 더글러스하고 좀 비슷한 그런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뭐라 그럴까, 음, 이제 이런 부분이 있고, 나무 같은 것들이 뭐 백 살, 그 다음에 뭐 굉장히 큰 나무로서 있는 거죠, 그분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런 욕구가 굉장히 크신 것 같다, 부분들. 그래서 아직은 자기 중심적이고 이 욕구를 채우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아서 다른 사람들까지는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욕구를 충분히 어, 상담자가 공감해주면서 자기를 좀 들여다보고 인식하도록 하는 게 상담에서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인식이 되어야, 인식이라는 건 내가 내 모습을 정확하게 보는 거예요. 사실 정확하게 보는 거죠. 아까 말한 것처럼, 아유, 내가 조금 이런 상처가 많아서 좀 잘난 척을 많이 하지. 아유, 근데 뭐, 근데 사실 뭐 잘나지 않았어? 근데 좀 뭐 좀 많이 잘난 척 하지. 이렇게 이제 <laughs> 나를 객관적으로 좀 얘기를 하면은 괜찮아. 근데 그런 것 없이 그냥 무조건 빨아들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주위 사람이 피곤해요. 내 모습을 알면 우리가 스톱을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그런데, 아, 여기서는 스톱해야 될 때. 아, 이, 이 여기에서는 상대방에게 피해가 되지. 스톱할 때. 이런 걸 이제 약간 조절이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어, 계속 이제 넘나들어 버리면은 이 자기 욕구가 너무 세신 분이죠. 근데 이제 이 내담자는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욕구가. 그냥 내 욕구를 채우고 싶은 것이 훨씬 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상담해서 좀 다루는 것이 필요하지, 지금 먼저 직면을 해서 이걸 막, 어, 막 이걸 그, 아, 아닌 것 같다. 어, 막 상담사가 이렇게 얘기한다면 기분 나빠하지. 어, 지가 뭐길래 내한테 이리라 저리라고 완전 기분 나빠서 당연히 상담을 끊어버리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럴 말할 때가 아니다. 충분히 인식하고 난 다음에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떨 때는 말귀를 못 알아먹은 사람은 어때요? 그냥 답답한데 그냥 아이고 그래 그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지나가지, 거기에 시시콜콜 얘기를 해도 들어갈 그릇이 아니면은 지금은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놔두는 거예요. 음, 그냥 받아만 주는 거죠. 그리고 딱 규칙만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내담자는 지금 인식할 수 있도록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죠. 근데 그 이야기를 굉장히 중요한 게 내담자 이야기를 근거로 되돌려줘야 돼요. 상담자가 뭔가 해석을 하거나 상담자 이야기를 하면 기분 나빠야죠. 뭐 이거는 사실 뭐 어느 어, 상담이든 다 동일하지만 특히 이제 이런 그 나르시스틱한 욕구가 많으신 분들은 더더욱 어, 그런 것을 좀 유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아집니다. 그렇게 상담의 방향을 내담자 이야기와 함께 풀어가서 한번 내담자가 자기를 자기 스스로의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상담의 가장 큰 어, 방향성, 그 다음에는 이야기를 따라서 함께 구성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아집니다.